네, 오늘은 다날 관련해 가지고 재료 분석과 함께 주가 흐름 한번 살펴보고요. 여러분들이 다날과 같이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잡을 수 있는 방법 그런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까지 여러분 제2의 다날 그리고 싸이월드 관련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장중 리딩방 무료로 여러분들께 연말까지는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관련해 가지고 아래 번호 010-7752-4774 이쪽 번호로 해서 숫자 1번, 1번만 문자 보내기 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무료로 지도 따지지도 않고 연말까지는 계속해서 이러한 급등주, 이러한 좋은 사인이 나오는 좋은 자리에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계속해서 장중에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날 흐름 한번 보도록 하죠. 현재 보시면은 신고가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장중에 살짝 어제 장대 양봉을 훼손하는 그런 흐름 보였지만 거의 절반 이상 자리에서 보면은 이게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금 재차 양봉을 만들어내며 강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역사적 신고가 흐름이라 당장 단기 이평선 근처 내에서는 매수 추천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날 위에 다른 종목들 그리고 향후 재료를 가지고 있는 그 관련주들을 순환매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잡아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다날 같은 경우에는요, 페이코인 가입자 수가 200만 명이 돌파하면 지금 급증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도 주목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러면서 배달대행 플랫폼이죠. 만나코퍼레이션을 인수를 최근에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달 경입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제프도 론칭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가 조정, 쉬어가는 흐름 보일 때 오히려 더 이러한 관련주들을 주목을 하셔야 되겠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달 17일입니다. 싸이월드가 드디어 정식 오픈을 합니다. 그 관련해서 또 다날은 또 미리 올해부터 지금 협력을 다방면을 맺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싸이월드 전용 간편결제 서비스 싸이페이를 이미 구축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페이코인을 가지고 도토리, 싸이월드의 이제 어떻게 보면 사이버머니를 할 수 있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 관련 충전이 가능하고요. 그 관련해서 페이코인은 또 비트코인하고도 또 연동이 되죠. 그렇다면 결국 도토리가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또 현금화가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현실 세계와까지 연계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다날엔터에서 보유하고 있는 10만여 곡의 지금 음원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10만여 곡의 음원을 결국 BGM 서비스 미니 홈페이지의 이제 뒷 배경음악 이쪽 서비스로 해서 음원 서비스까지 제공을 하게 되면 다날에는 추가적인 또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이런저런 관련해서 싸이월드 관련주로 다날도 눈여겨보셔야 되겠고, 그와 관련해서 지금 현재 이 외에도 매수 가능한 종목들이 몇몇 종목들이 눈에 띕니다. 다날같이 약간 좀 이게 단기간에 이렇게 7,000원부터 14,000원까지 100% 급등한 종목 말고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현재 구성해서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아실 수 있는 번호 바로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7752-4774 이쪽 번호로 숫자 1번, 1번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관련되는 모든 내용 정보들, 그리고 그러한 정보 급등주, 그리고 손절, 목표가, 향후 숨겨진 재료까지 모두 정리된 자료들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